나는 친구들이 좋다. 중앙대에서 만난 나의 친구들. 우리들은 천구백팔십 년도에 군에 다녀온 후 복학해서 만난 열 명의 친구들이다. 같은 과 친구들이 아닌 중앙대학교 네 개 학과에서 뭉쳐 사십삼 년간 우정을 다져온 진실한 친구들이다. 무엇보다 사십삼 년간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건강하게 만나고 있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다. 나는 이 모임이 총무다. 사십삼 년째 하고 있고 내가 할 수 없을 때까지 계속 할 것이다. 이 친구들이 오늘 봄, 여름, 가을, 겨울 모임 중 가을 만남을 김제에 있는 중구궁에서 하려고 한다. 중구가 사업 때문에 김제에 혼자 내려와서 집을 짓고 생활을 하고 있어서 우리는 여기를 중구궁이라고 부른다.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시월 만남 중 봄과 가을 모임을 여기 김제 중구궁에서 만난다. 이번에는 아홉 명이 모이기로 했다. 안타까운 것은 세원이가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서 시간을 내지 못해 여기 김제 모임은 매번 참석하지 못해서 너무나 아쉽고 안타깝다. 우리들이 건강하게 오래도록 만났으면 하는 게 나의 바람이고 우리 친구들 모두의 바람일 것이다. 여기는 내 친구 변중군의 집, 김제에 있는 변중구의 집입니다. 오늘 친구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김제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지금 도착했습니다. 벌써 와가지고 있네요. 야, 그건 너군 왔나? 매주 왔다야. 응.
니 요새 뭐 맨날 촬영하고 씨.
아, 이거 재미, 재밌어야. <laughs>
오자마자.
그래도 오늘 여섯 명 모였네, 그지? 일단은 내일, 내일도 세 명 오는 거지? 아, 창훈이 오늘 밤에 오고, 오고 두 명 언제 올지 모른다, 그지? 음, 자, 간단하게 우리 맥주 한잔 하고 또 놀아보자고. <laughs> 오늘 저녁 메뉴는 오리입니다. 오리백숙. 상황버섯 오리백숙을 지금 끓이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이거 손에 있는데?
인가?
국물이 없네. 있어, 저기.
어디?
많아.
야, 야, 오리, 오리백숙이 나왔네.
너도 있잖아.
음.
고아 텍스, 텍스. 여기 있잖아. 어, 그래. 국물이 없나? 국물 있어. 아, 있나?
국물 좀 있지, 많이 있지.
응, 네가 알아서 좀 여기다 퍼먹어.
원하면, 원하면 줄게. 야, 야, 앉아, 앉아, 앉아. 자, 앉아봐.
잠깐만 있어봐.
음.
그래서
상황 오리백숙입니다, 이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난 고추 소금이네. 자, 반갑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야, 오랜만이야. 야.
끝이야?
뭐 멘트를 한마디 해야지.
뭐
아, 이 맛이야.
해녀마다 하면 멘트 뭐.
맛있다.
아, 좋네.
아. 야, 오랜만에 만나서 또 이게 먹으니까 좋다, 야.
응? 술맛이야, 술맛.
그러게. 응.
아, 술은 이래야지.
아, 이제 나이 들면서 오리 먹어야 돼. 닭 먹지 말고. <laughs>
멘트.
자, 우리 닭으로 치우고 이제 오리 먹읍시다.
음. 수많은 저기 닭장사들한테 너 뒤지게 공격당해.
아, 괜찮아. 맞아, 맞아 죽어도 돼. <laughs>
자, 탁대야 또 이렇게 짧, 짧게 해도 되냐? 어?
야, 너무 길면은 저거,
너 따로 거야?
야, 내일도 찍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여기는 김제에 있는 내 친구 변진구의 집. 오늘 친구들 모임이 있어서 아, 여기 다 모이기로 했습니다. 지금 저녁을 먹고 지금 밖에 나와서 캠프파이어를 하고 있어요. 불, 소위 말하는 요즘 불멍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에, 저건 나는 저것도 아니다. 그 어디 씨발 한 십 년 전, 십 년 전에 셀카 들고 다닌 그밖에 안 되는.
그 셀카용이네.
셀카봉이야.
셀카복 조금 나은 거네.
산마리도 아니고 셀카봉이네. 어, 좀.
<laughs> 그래, 이게 셀카봉이요.
너
어.
산마리는 아니야?
산발이도 없지?
요거 산발이 돼요.
아, 돼?
아, 산발이 돼. 야, 앞으로 좀 머리도 좀 기르고,
산발이 또, 산발이 또 있어.
산발로 낫다, 이렇게 하는 거.
머리 묶어? 어, 머리도 좀 묶고, 저기 뭐야, 너 저기 뭐야, 타투.
얘는 잘 안 나와.
아니, 그러더라도 좀 유튜버 자체가 좀 멋있어야지.
예술가는
모가지에다가 여기 타투도 하나 하고.
<laughs>
저 누구 차야? 아, 우리 차 아니지?
염색도 하고. 아, 저기 화분도 되겠구나. 화분에도 돼.
와, 드디어 여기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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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좋네.
불멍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캠프파이어 비슷하게 딱 집 옆에서 하는 건데 화재 위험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재밌게 노세요.
자, 김제에서.
<laughs> 아이고, 우리 친구들.
아, 근데 발음, 발음이 상당히 똑똑해.
어?
어.
좋아졌어.
쟤는 원래 원래 하더니.
응.
원래 강원도 말은 좀 어버버버 하는데, 씨발.
<laughs>
어? 거기 선수 됐어.
자, 뭐든지 하면 늡니다. 아.
와. 아, 그러면 되겠네.
지금 여기
응, 응. 그거 전부 다 팔십만 원쯤 하는 거 아니야?
중구네 집인데, 아, 밤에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동기.
아, 좋은데, 아, 이 친구들 캠프파이어 지금 하고 있어요.
하이 보자. 동기가 봐라. 응.
야야, 어이, 이거 똑바로 관리해라 이거. 누구야 이거 관리자 누구야 이거?
<laughs>
이 관리자.
가져갈리자.
야, 이거 우리가 여기
가져갈리자.
해라.
아, 칠 년, 팔 년 여기 왔지만 오늘같이 이렇게 캠프파이어 하긴 처음입니다.
팔십만 원, 저 백만 원이야.
비싸네, 씨발.
비싸다, 고프로.
야, 다시 생각해보니까.
중고로.
<laughs> 너무 비싸.
야, 중, 야, 중고 그 당근에서 사라 그래.
나는. 아, 중, 그래.
어, 당근은 어, 어, 당근.
중고로 한, 한 삼십만 원만 안 하나? 아이, 근데 또 중고 같은 거.
여기는 중구 집에서 한 걸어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아, 수변공원입니다. 수변공원인데 정식 명칭은 아, 시민체육공원입니다. 여기 우리가 오면은 항상 여기서 어, 걸으면서 얘기도 하고 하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올 때마다 친구들은 여기서 한 바퀴 삥 돕니다. 이런 아, 장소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아, 정말 중구네 집이 위치를 잘 잡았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전부들. 음. 걸으면서 재밌는 담소도 나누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근데 오늘은 지금 다들 잠, 잠들을 자고 있어 가지고 저 혼자 빠져나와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한 바퀴 돌고 들어가면은 모두 다 깨어 있을 거겠죠. 그러면 그때 아침 먹고 또 또 그 다음 일정을 할 겁니다. 어우, 이 호수 주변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조용하고 걸을 수 있는 장소도 이렇게 잘 마련해 놓고. 저도 가끔, 가끔이 아니죠. 매일 집에서 운동을 하는데, 걷기 운동을 하는데, 큰 길을 가다 보니까 차들이 옆으로 쌩쌩 달리고 그러거든요. 거기에 비하면 여기는 정말 어떻게 보면 낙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좋은 장소네요. 자, 계속 저는 이제 계속 걸을 거고, 들어가서 친구들이랑 아침밥을 같이 먹을 겁니다. 여기는 김제에 있는 벽골제, 벽골제 지평선 축제라고 하는데 오늘 친구들하고 같이 여기 왔습니다. 집, 우리나라에서 지평선을 볼 수 있는 곳은 여기뿐이라네요. 한번 지평선 한번 가봅시다.
여기 벽골제 지평선 축제장 입구입니다. 벽골주문. 친구들 앞에 지금 걸어 들어가 있고요. 오, 사람들 많이 왔네요. 이야, 이거 뭐, 뭐, 먹거리 장사 자리가 없는데 벌써? 야, 먹거리 장사, 지금 몇, 열한 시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자리가 없나? 이야. 어, 아, 이거? 이건 뭐 사람들 구경 안 하고 벌써 먹기부터 하네? 이야, 대단해요.
지금 예산 식당하고 똑같이 만들어놨다니까?
자, 지평선을 먼저 볼까? 밥부터 먼저 먹을까? 지금 그런 고민 중인데, 밥부터 먼저 먹자 그러네요. 근데 어느 집을 들어가야 될지 지금. 우와, 밥 먹는 사람들이 <laughs> 벌써 이렇게 많나? <laughs> 야, 대단하네요. 이거 오늘 이러니 내일하고 모레는 더 엄청날 거 아니야, 하여튼.
당신들도 알고 가서 먹으면 몰라도 솔직히 말해서 모르. 아, 이게 수육이 얼마야 이거?
<laughs> 다, 다 나왔나? 여기 그만 나왔구나.
얘도 너무했다.
행사도 너무 좀 그냥 하다 하더만.
그, 그 지난번에
종이컵.
그 칠만 원짜리보다 낫구만.
응? 야. 야, 한 잔씩 따라가지고 전에 짠 한번 하지.
응, 저 그 깔고 있어요. 옥수수겠지 뭐.
울금, 울금.
울금.
이거 울금 막걸리 유명한 거야, 김제에서는.
울금하면 이거 진도 아니야, 진도? 어, 원래 진도 울금이 유명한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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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 하자.
아이고,
지평선 축제 왔으니까 한번 하자. 자, 하자.
이게 날짜를 잘, 날짜를 잘 봐가지고 이렇게 속되지 않는
아. 이게 무슨 막걸리야?
와. 이거 팔천 원짜리야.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수육.
아, 울금 막걸리네, 울금 막걸리. 아, 여기는 인디안, 인디안들 공연인가 봐요. 인디안.
우리 동기들 여기 사진 한번 찍- 촬영 한번 하고, 그리고 잠깐만 이 별을 심어놨는데 다 색깔이 다른 걸로 심어놔 가지고 지평, 김제 지평선 축제라는 글이 어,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 무늬 마크도 있고. 음.
당신도 울고 있네.
수와진인
잊은
자선공연이라 그러는데 수와진이 맞는가요?
찻잔에 떠버리는 당신의 얼굴이 떠오를 때면 나 혼자
씨디 하나 주세요.
음, 당신도 울고 있네. 잊은 줄 알았었는데.
서봐. 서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lcome to네.
김제 호리존.
가을엔 김제, 김제엔 지평선, 그리고 우리.
그렇지. 그렇지.
Welcome to come.
Welcome to,
Welcome
김제
Horizon.
to come horizon.
호리존.
welcome to come horizon.
Welcome to 김제 Horizon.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되는데.
아, 이것들이 진짜 영어를.
어디 welcome, welcome to 김제가 어디 있어?
먹고도 모르냐?
To.
이제
G I M J E 파란색, 초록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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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제.
저 녹색은, 녹색은 김제야.
Welcome.
밑에, 밑에가 Welcome to 김제 horizon이야.
아, 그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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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어 지 아이 엠.
글자가. 하나하나 푸니까 점점 하나 올라간다. 그렇지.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그치?
어. 저기 마지막 게 크게 올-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연은, 연, 연은 다 풀었는가 보다.
아니야, 아니야. 또 있네.
방패는, 방패는도 찍어.
벽골제에는 다섯 개의 수문이 있는데, 아, 그 중에 하나, 그것이, 이것이 장생거라는 곳입니다. 우리 친구들 열심히 저 안내판 보고 있어요.
니들 믿거나 말거나.
아, 그 역사가 이게 어디까지 갔나면 저기까지 가봐 있잖아.
우와.
마시고 아이 다루듯이 천천히, 빠르면 빠르게, 늦으면 늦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 미터 가래떡 나와라!
삼색 가래떡 만드는 행사입니다. 시작했어요, 지금. 자, 인삼, 인삼튀김, 인삼튀김 막걸리 한 잔. 자, 가, 가는 마당에 한 잔씩 합시다요. 자, 화이팅! 자, 화이팅! 어.
아, 이건
지금 밖에서 고기 구워 먹을 준비를 지금 시작을 했어요. 자,
예, 문이 나무로, 나무로 스며들어가가지고.
야, 안, 안 되면 테이프라도 붙여.
물이
아니, 붙여야지.
불 붙었어?
아니, 한참 걸려.
이거 이래가 덮어, 덮어.
아, 야,
올려놓고. 올려놓고 덮어.
야, 불 잘, 불 잘 붙여라. 가, 갔다, 갔다 올게.
야, 장작이
아이, 자르지 마.
중심.
아, 생각이 있어.
어, 어.
생각이 있대요.
아이, 쏘리.
왜냐면 그래도 요리사가 먼저 먹어야 되잖아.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초벌구이 하는 거지?
음. 초보자지 거의 말 이게 그냥 구이야.
아니야, 여기서 해가지고 저기로 가, 가, 갈 거야.
알았어.
야, 중심.
기름 떨어지니까. 어, 좀 더 있어 이거.
자, 간다.
아, 이게 엄청 맵다.
와, 야, 기름 너무 많이 떨어진다.
자, 중재 소주 하나 가져와 빨리.
응.
잘 봐, 그거 안 타게. 공기.
중, 중후반 나오면 돼, 중후반.
뭐 기름 마실까 이가?
어. 기름 받칠 거.
기름 안 나와 이제 거기.
아니, 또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알았지? 그러니까 잘라.
자, 초벌 해야지, 이거 가지고 온 거자, 이제.
이래 보이죠, 잘라.
거기서 잘라.
어딨어? 가, 가위가, 가위가 없는데 또 저 태균이가 또.
태진아, 빨리 와라.
태균이 고기 먹이러 갔어. 아, 고기 먹이러 가서 또 임무가 있었구만.
야, 됐어.
아, 그거는 카드 취소.
빨리 와, 저기 이제.
야, 이거 맛없다.
카드 취소.
임무가 있었어.
자,
자, 태균이.
자, 아이고,
아이고, 네.
야, 여기 돼지 혼자
감사합니다.
어.
응.
요새는 뭐 몇백억 나가도 현금을 안 내주고 카드 취소를 시켜.
잘 찍어, 잘 찍어.
먼저 거라.
아, 젓가락 시원찮네.
아, 내가 그 처리된 거 확인해가지고 예, 이야기해 드릴게요. 예, 예.
음.
만 원 정도 했거든. 에이 원뿔이. 한 개도 없어. 에이 원뿔은. 에이 투뿔 해놓고 만 이천오백 원을 받아. 짜증나 죽겠네.
이게 중급 어떻게 돼?
투뿔.
음.
거의 꺼버려.
어, 훨씬 부드럽네.
아, 꺼버려. 고기는 맛있는 거야.
모처럼 친구들 아홉 명 다 모였네요. 원래 열 명인데 오늘 아홉 명 모였어요. 이 정도면 아, 많이 모인 건데, 가장 안타까운 거는 세훈이가 식당을 하는 바람에 시간을 내지 못해 가지고 아직 한 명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도 열 명 중에 한 명 빠지고 아홉 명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아까 보시 식사도 하고, 그리고 불 피워놓고 가운데 피워놓고 같이 모여서 담소를 나누는 게 너무나 좋습니다. 음.
그렇지? 경상도는 상어야, 상어 써. 어, 전라남도도 상어 써. 근데 전라북도는 상어 안 써.
경남은 안 써.
경상어라고 조그만 상어들 있잖아.
유튜브 걸고 있어.
음악
찾고 있어 지금.
아, 반주 있어야 돼?
아, 반주.
그냥
노광태 그 일편단심 민들레 준비되고 있나?
열 시까지 떠들어도 돼. 열 시 지나서는.
창밖에 하잖아.
지금 곧 노래 고르고 있는 거야 지금?
창밖에 여자 너.
야, 엠알, 엠알 하려고?
엠알 하냐? 엠알 안 되잖아.
그냥 생음악을 해.
있을 거야 뭐.
찾고 있어. 엠알을 어떻게 하는지 우리는 모르지.
광택이 노래 들어본 지도 오래됐네.
일편단심 민들레야?
그렇지.
노래방 가서 그러니까?
진짜 그 노래방 가서 하고는
이말한테 이거 보내줘. 그러면은 아, 불도 있고 노래도 있구나.
어? 춤이 없어. <laughs> 댄스가 없어.
춤은 춤은 없네.
춤은 야, 네가 한번 쳐.
아니야, 우리는
쌤님.
저 뭐냐 광택이 저 마누라고 원을
볼륨 최대로 올려. 볼륨 다 올렸어?
여자가 여자가 있어야 하는데.
크네.
아, 여기 태균이를
만만하게
아, 빨리 시작해라 이제 나온다.
뭘 걸?
아, 목청이 안 나와. 미안해.
아,
다음에 다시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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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맞는 말이다.
하나 둘 셋 넷.
아, 됐어요.
아, 살짝 뿌려봐.
됐어.
아, 쟤도 쑥스러워할 때가 있네 또 참.
술 덜 먹었네.
한 잔 줘라.
아, 오늘 술 별로 안 먹었어.
야, 이거
아니, 가사만.
나 노래를 되게 못하는데 이거 뭐 이거 골치.
아, 오, 우리 또 그 오평교에 또 너 한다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지금?
아니, 나 노래 못해 못해. 아니, 아니 내가 한 게 아니라 저 그동안
텔레비 연기 안 되냐 노래방은?
아니 아니 할 거어.
자, 이제 우리 또 우리 그 권바우의 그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딱 노래방 없을 때 소주 소주 딱 한 잔 마시고 노래 한 번씩 부르던 거.
자. 자, 박자 맞추시고.
내 사랑 영화.
박수.
아, 안 돼, 안 돼.
잠깐, 잠깐. 자, 우리 그 권바우 선생의 그 자연생활 시작합니다.
틀었어? 그래서?
그 영화.
영화, 내 사랑 영화 갑니다요.
내 사랑 영화.
언제부터 알게 되었나 어여쁜 영아를 언제부터 좋아했던가 내 사랑 영아를
잘하네. 아,
나를 볼 때 두 눈은 아름다웠고 돌아질 때 영아의 모습 무척이나 귀여운 모습 이 세상 다 준다 해도 영아는 내 사랑 영원토록 나의 영아를 사랑하리라.
형, 저 카메라 기사가 두 명인데 너 혼자 아니다 지금.
영아, 영아, 영아는 나의 모든 것. 영아, 영아, 다시 또 부르는 이름 영아와 함께 있으면 모든 것 다 잊혀지고 영아를 사랑하는 마음 영원히
아주 강한 감성을 가지고 있어.
진정성이 있잖아.
변치 않으리.
잘한다니까. 아니야.
얼마나 좋아.
어이. 야. 와. 응.
이렇게 튀어 올라가고 하늘까지 올라가는 거야.
와, 죽인다. 아, 이건 진짜 불꽃놀이야. 건들, 건들지 마라, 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그냥 놔둬.
자, 이제 우리는 또 헤어져야 할 시간, 헤어져야 할 시간.
바이바이 합니다.
자, 출발을 슬슬 해볼까요?
자, 출발도 한번 해봅시다.
야, 이게 저, 저,
아이, 뭘 또 옷, 옷까지 또 그러셔. 뭐, 뭐야, 양복, 양복 입고 나오지 그랬어. <laughs>
자, 잘 가자.
어이.
자, 하고.
또 보자.
음. 내년에 또 보자.
아, 아, 아.
자, 나중에 봐. 응.
응.
간다. 하고. 아, 두 개밖에 없네. 다음에 보자. 뒤에 실어야 되지 않나?
정아, 가방 실어라.
자동 아니네?
어, 그냥 내려. 자, 약간 오래돼서 자동 아니다. 자, 봉우 출발했고. 자, 다 탔지? 자, 중구야, 간다. 수고. 음, 안녕. 자, 우리는 이제 서울로 떠나갑니다. 아니, 안성 가가지고 또 내려 쭉 갑니다.